4월 11일 사순절 35번째 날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1장 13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잘 들어주세요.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마태복음 21장 13절 말씀. 아멘. 다시 한번 선생님을 따라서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마태복음 21장 13절 말씀. 아멘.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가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만을 따라가는 교회다운 교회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